안녕하십니까. 다누리 파크골프 교육연합회 이현정입니다. 오늘 김해 술매구장에 배석환 프로님 만나러 왔어요. 첫 만남인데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이네요. 파크골프 좋아요.
산 일직선이네. 알구백. 로얄 미다스 채 좋네. 프로님 진짜 잘 쓰시네.
큰 전부대 그 밑에 그 딱 가보면 그 빨간 거 입고 있는 여자 있고 그 채도 치려고 혼자 그 안테나 아줌마 그 밑에 그죠.
아, 맞다, 맞다. 맞, 아, 맞네. 맞네. 안테나.
그 창규하고.
우리가 뛰어도 웬만하면
이럴 때는 오른쪽에다가 올려놓는 게 나아요?
그렇지. 오른쪽으로 치야지. 그래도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치야지. 근데 요 오면은 여기 확실히 좋아요. 잘 치면 들어가요, 이게. 삼차가 치면 들어가요. 진행하게끔 치면 들어가요.
와우.
삼타는 게.
자신감 있게.
예, 자신감 있게 쳐야 돼. 진행하게끔 치고. 진행하게끔 쳐야 돼. 진행하게끔 쳐야 돼. 고개는 우투두하게 돼 있는 거 진행하게끔 쳐야 돼. 발뚝 저리로 보내는 게 제일 좋기는 좋아요. 근데 분위기가 힘들어. 그러고 생각보다는 여긴 좀 안 나가요.
음.
그렇게 그때는 나는 약간 열어가지고 잡고 치지, 이렇게.
네.
딱 빼, 빼.
아, 직진선 좋다.
음. 그러면은 알아서 지진, 알아서 가거든요.
올라가고.
그거는 버디가. 그렇게 우리가 무릎 수제기 있잖아요, 옛날에.
네.
그럴 때.
네.
그런 느낌으로 치면은 공이 잘 가지.
물속에 치는 느낌으로.
잘 치도, 예, 잘 치도,
아이고.
내 공 쪽을 잡고 그립이 이제 그립을 맞춰요.
아무 신경 쓰지 말고 치면 됩니다. 너무 안 간다 해가지고 많이 치면 안 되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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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두 번을 치면 두 번을.
아, 그렇게 가도 아무 상관없다.
어, 아무 상관없어요. 와우.
알았다.
짧고 짧고. 조금 더 가면 돼요.
아, 저쪽 때문에.
보고, 딱 올라갔어요.
아, 좋다.
그래서 왼쪽을, 아, 왼쪽을 안 봐도 돼.
오늘 공치로 유튜브 올라갑니까? 네. 유튜브 올라갑니까? <laughs> 계속 촬영하고 이러네.
아, 이건 못 먹는다.
이것도 그냥
이리 약간 봐야 되겠죠. 자신 있게 치, 때리지 말고, 때리지 말고.
자신 있게. 네.
툭툭.
아이고.
너무 많이 가지 말고. 자꾸 이걸 있는데 밀 필요 없어요.
어,
그냥 부드럽게 치면 돼요. 부드럽게.
음.
진짜, 진짜 또 부드럽게.
예. 여자 꼬시대도 부드러워야 돼요. 부드럽게 해야 꼬시지. 요즘 그 무릎 들어간 꼬시.
어, 또 앞에 많이 맞은 대로.
무조건 왼쪽으로 가요. 옛날에는 많이 흘러 오비 났는데 지금은 짠 데가 많아요. 그렇게 흰 것 안 치는 이상은 오비 잘 안 나요.
어,
에이, 열리 오비는 안 나는데 열리. 딱 거리는 맞는데. 아, 여자 꼬신다는 말이야. 그래도 감사는 하겠. 이 원리다, 원리. 이걸 첫 티샷을 잘해야 돼요. 나 앞에서 내가 가르칠게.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여기도 왼쪽을 조금 보고, 부드럽게 치면 돼, 부드럽게. 쭉 까면 돼. 부드럽게.
와우. 들어가.
아, 들어가지 않아도 한번 잘한 거야, 이게.
부드럽게.
공이 진짜 중요한 거리가.
그지, 앞에.
예. 자신 있게 쳐야 돼요. 그러고 공을, 공을 위에만 치고.
이렇게. 아, 이럴 때는.
예, 공을 울로만 딱 치세요. 요리 약간 보고.
이렇게 채를.
예. 오케이.
아, 위에만.
예.
다 끼고.
바뀌고, 틀리거든. 그러고 이쪽, 이쪽에 나을 때도 있고, 공을 갖다가 이 정도까지 나을 때 사람도 있고, 이어 낳는 사람도 있고 있거든.
네.
그건 자기만의 그게 어떻게, 이게 안에서 다 놀아야 될 거야, 이거.
네. 아, 그렇죠.
여기도 앞에는 안 가는데 뒤에는 싹 가거든.
네. 네.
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떼하거든. 그렇게 수제비식으로 떼어가지고 어느 정도를 보내주고, 약하게 친다고.
아, 네. 아, 와우.
자, 약하게 치야.
허리눈이다.
아니다, 아니다. 요, 요즘 절대로 힘들었어요. 그래서 삼타하기도 좀 힘든데, 예, 보기 오라면
아, 진짜. 뭐 수제비처럼. 뭐 수제비처럼.
부드럽게 치도 갑니다. 응.
어.
어? 대신에, 예, 이어서 십 미터만, 십 미터, 육 미터 치고, 이십 미터, 이십 미터, 뭐, 십오 미터만 치고, 십 미터만 치고, 십오 미터.
돌든지, 낫든지.
잘 치세요. 손이 있는 치세요. 좀 약해. 여기 힘듭니다, 이게.
아, 그렇다.
나는 이제 이럴 때는 채를 약간 엎어요, 이게. 응.
음,
엎어가지고 약하게 칩니다.
음.
도망 안 가게.
어, 도망 안 가게, 이제.
어.
그래서 도망 안 가게, 이제. 그것도 마찬가지 못 넣더라도 라이브 보고, 라이브 요까지만 치면 되겠지.
네. 고? 예.
예, 바람 없이 다 쳐야 되겠지. 바람은 사탄을 해. 저리 봐요.
아, 아, 거기를 보라 하는 게 맞네.
예, 그리 봐야 돼. 이거는 이제 과감하게 치고.
음.
음, 네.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이런 거는 앞에 걸리면 돼.
네.
이것도 그린 앞에까지 갖다 놔야 돼. 삼 타가 나와야.
네.
짧으면 사 타가 잘 나와요. 이게. 그 첫 홀을 잘 쳐야 되겠지.
이것도 잘 안 굴러가네요.
음, 잘 안 들어가지. 첫 홀을 요 정도 쳐놔야 돼.
와, 좋다.
요 정도 안 올라가더라도 요 정도는 쳐놔야 돼.
올라갔다. 오, 그림에 다 갔다.
응.
이타다.
그러면 저거는 삼 타는 해. 어려워.
꿀.
그래 많이 치면 안 돼. 이제 삼분의 한 이 정도만 치면 돼. 이 삼분의 일.
음.
그리 반대도 그리 가지. 그렇지.
오.
이 정도로 봐야 돼. 이 정도로 봐야 돼.
그리 가서 그래야 넣기가 좋은데.
예, 예. 나도 이거를, 그, 그거 하기가, 이타 엮기 힘들어요.
음.
아, 와.
잘 쳐야 돼. 그거 다 쳐야 돼.
살짝
예, 살짝 한 이 정도 치면 돼요.
친다 생각하고.
됐어.
오,
아, 잔디 쪽으로 왼쪽으로.
저기다가 백구스면은 나무 한 오른쪽 치는
나무 오른쪽. 와우.
거야. 들어가니까 아마 조금 될 거야.
올라갔어.
너무 약하다.
약하다. 자신감이 없어요, 코트가.
그리고 너무 이렇게 발을 오마지 말고.
네.
음.
아, 그럴까요?
예, 너무 이것도 어려워, 상당히 어려운 거거든요.
음, 맞네요.
이런 거 봐보면은.
교통하구나.
이래가지고 삼타를 할 수밖에 없어요. 내려간다고. 잘못하면 내려가거든요. 내려간다고. 지금 서기는 썼어요.
아, 부드, 부드럽게 해서.
그러면은 간단한 거예요. 이 정도로. 재면 안 돼요.
어휴!
크다.
아, 되면, 부드럽게 안 치면.
예, 세면은 큽니다. 세면은 안 들어갔을 때는 큽니다.
그러면 왔다 갔다 할 수 있.
예, 예. 왔다 갔다. 자신있게. 응, 오케이. 그게 좋지. 뭐. 유기형이고, 뭐, 이런 거.
어.
내가 뭐 회장이고, 뭐, 해라, 그런 거 아니에요. 돈 주고 사.
<laughs>
자, 어. 이거는 자신있게. 무조건 던지라. 던지라.
와우, 다 왔다.
올.
나갔다.
다 왔다.
어디, 어디 치든지 간에 뭐, 길이 좋아야 돼. 똑바로 길.
그냥.
어깨 회전을 많이 하고, 칠 때도 어깨 회전을 그냥 던지라. 오케이. 채를 열고, 누르면 된다.
와우.
네, 깜짝 안에 연다 생각했어요.
중요하네.
네, 조금 약하지.
<laughs> 약했어. 네.
근데 이제 약한 거는 깔려서 그런데, 열면은 조금만 열어줘도 그 정도 치면은 아, 안 약한 거예요.
네.
크잖아요. 이게 크잖아요. 조금만 열어줘도 잘 가는 건인 거죠.
와, 공이 되겠네.
네, 조금만 열어줘도.
많이 둘러가 보인다.
근데 여기서는 열면은 맞, 안 맞춘다 생각하고 치면 돼요.
아까, 네.
그러면은 디자인을 잘 보고 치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아까처럼 옷이.
예.
아,
약하다, 약하다.
한 번만 띄워주세요. 아, 살짝 들어서 머리로 자신감 있게.
앞에 막고 있어. 그렇지.
무조건 좀 아끼 쳐야 돼요. 아끼. 지금 크잖아요.